네, 연립방정식의 해의 개수하고요. 두 그래프의 위치관계 같이 살펴봅시다. 자, 얘들아 봐봐. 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요. 그래프로 그렸을 때 직선이었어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얘들아 요 아이도 직선이죠. 자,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것은 이 두 직선의 교점이라고 그랬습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해의 개수하고 두 그래프의 위치관계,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요. 한 점에서 만난다. 그리고 평행하다, 일치하다, 요 세 가지 경우가 있잖아. 그럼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것은 얘들아 교점이 몇 개야? 교점이 한 개죠. 어, 교점이 하나라는 것은요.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하나뿐이다. 한 쌍뿐이다라는 겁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서로 평행하다는 것은 교점이 없잖아. 그지? 교점이 없기 때문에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없어요. 자, 근데 얘들아 이거 뭐야? 일치잖아. 일치라는 것은 모든 점에서 다 만난다는 소리잖아. 그죠? 그래서 교점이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그래프의 특징도 우리는 알고 있지. 봐봐. 두 녀석이 모두 직선이라 그랬죠. 한 점에서 만나기 위해서는요. 기울기만 다르면 돼. 자, 선생님 이렇게 되면은요. 어, 직선이기 때문에 쭉 연장선을 그어봐. 그럼 결국 만나게 되어 있어요. 기울기가 서로 다르면은요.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한 점에서 만난다. 어, 그러면 해가 한 쌍이다. 기울기가 다르다라는 거고요. 자, 서로 평행하다라는 것은 해가 없어요. 연립방정식에 해가 없어요. 교점이 없기 때문에. 자, 우리 앞에서 평행할 조건 뭐였더라? 기울기가 같고요. y절편이 서로 달랐죠. 자, 일치하다. 무수히 많은 교점이 있어요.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고요. 우리 일치할 조건은 뭐였니? 기울기가 같고 y절편도 같았어야 했었죠. 그치? 어려운 내용 없습니다. 자, 근데 참고로 우리가 자, 요런 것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얘들아 봐봐요. 자, 요 미지수가 두 개인 어, 요 일 차 방정식은 모두 함수꼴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랬지. 자, 위의 식 한번 선생님 변형시켜 볼게 얘들아. 자, 그럼 위의 식은요. 자, 비와이는 해서 다 넘겨볼래요. 자, 마이너 에이엑스 마이너스 C 되지. 자, 그리고 b로 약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그러면 y는 마이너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 b분의 c 되는 거 알겠나? 자, 그럼 밑에 식도 마찬가지 어떻게 되겠어요? y는 마이너스 b 분의 a x 마이너스 b 분의 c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 한번 보세요. 해가 하나뿐이라는 것은요. 이게 뭐라고 돼 있습니까? 계수 b를 비교했거든. a 분의 a, b 분의 b. 보이세요? 어, 여기 서로 어떻더라? 다르더라라는 겁니다. 요 계수 b가, 즉 다시 말하면 우리는 요 식을 이렇게 바꾸지 않아도, 요걸 이렇게 바꾸지 않아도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요 x의 계수 보이나? y의 계수 보이죠? 이들의 b, 요 b를 가지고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런가 보세요.
기울기를 결정하는 것은 누구냐면요. 이 B하고 A 보이나? 요 B-하고 A-가 기울기를 결정합니다. 자, 그럼 기울기가 서로 다르다라는 것은 일단 부호는 같으니까 자, B분의 A하고 B-분의 A-가 서로 다르면 된다는 소리죠. 그죠? 어. 자, 요 식을 살짝 변형 한번 해볼게요. 자, 살짝 변형해서 쌤이 양변을 A-분의 B로 곱하게 되면은 자, 얘부터 곱해봐라. 자, B 약분되고요. A-분의 A 되죠. 자, 여기도 분배 법칙 해봐라. 어, A- 약분되고요. 남는 게 뭐야? B-분의 B죠. 이게 서로 다르더라라는 거죠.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기울기를 결정하는 것은 누구냐? 어, A하고 B더라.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기울기를 결정합니다. Y절편은 누가 결정해요? 자, 이 두 녀석. 요 두 녀석이 Y절편을 결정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해가 하나뿐이다. 기울기가 서로 다르다? 어, 기울기는 누가 결정하는데? 요 X의 계수하고 Y의 계수가 기울기를 결정하거든. 그 B가 서로 다르면 되더라. 그럼 해가 없다라는 것은 뭐라 그랬지? 기울기가 같다 그랬거든. 어, 따라서 기울기가 같기 때문에 요 계수 B, 요 X하고 Y의 계수 B가 서로 같더라. 왜? 기울기는 누가 결정하니까 A하고 B가 결정한다니까 요렇게 결정을 해. 요 계수 보이지? 어, 요 계수 B가 같으면 되더라. 자, 그런데 해가 없다는 것은 평행하다는 거니까 y절편은 서로 달라야 되잖아. Y절편은 B하고 C가 결정한다 그랬거든. 요 두 녀석, 요 두 녀석이. 자, 따라서 요거의 계수 B, 자, 그 다음에 요거 B, 어, B-분의 B하고 C-분의 C는 서로 달라야 한다라는 거지. 자, 해가 무수히 많으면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다 그랬디. 기울기 누가 결정한다? A하고 B, A-하고 B-. X의 계수, Y의 계수, 그 B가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되더라. 어, 그런데 어, 해가 무수히 많아? 그러면 일치하죠? Y절편도 같아야 하더라. Y절편은 B하고 C가 결정합니다. C-분의 C도 다 같아야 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자, 주어진 요 연립일차 방정식을요. 자, 요렇게 바꾸지 않겠다는 거야. 요렇게 바꾸지 않고 그 계수 B, 그 계수 B, 계수 B를 이용해서 알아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다시 기억하자. 해가 하나뿐이다. 머릿속에 기억해. 아, 그럼 기울기가 서로 달라야 되겠네. 기울기는 아, 요거하고 요게 결정하더라. A 다시분의 A, B 다시분의 B가 서로 다르더라. 해가 없다? 어, 해가 없으려면 평행해야 되는데 어, 그럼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서로 달라야 하더라. 자, 여러분 A 다시분의 A는요, X의 계수야. B 다시분의 B는 Y의 계수고요. C 다시분의 C는 상수, 상수 요 B를 얘기하는 거야. 해가 무수히 많으면 다 같아야 하겠죠. 보이시죠?